숙제 못했어.
그러니까 그거 어떻게 같이 하라고? 좀 이따 다시 풀어야 돼. 알았지?
음.
오케이. 자, C의 1번 보세요. Harry parks his car here every day. 야, everyday 동그라미. 이건 뭡니까? Everyday니까.
좀
습관이 맞아? 습관. 매일매일 한 거니까 현재 시제 써야 되지, 그지? 습관 써보세요, 습관.
어디?
Everyday. 습관. 현재 시제 써야 돼. 습관은 현재 시제. 선생님 보세요, 얘들아. 현재 시제 언제 언제 쓴다고?
과학적 사실이나 습관.
습관 또 뭐 일반적 사실. 예를 들어서 뭐 한국 사람이 한국말 하는 거, 아니면 한국 사람 김치 먹는 거, 중국 애들은 더럽다 막 이런 거 있잖아, 그치? 내가 구독자가 많았으면 이런 얘기 안 하겠지, 그지? 구독자가 뭐 33명이니까.
네, 구독해드릴게요.
또 안 했어 아직도?
아니요, 다른 계정 만들었죠.
진짜 아쉽다. 아, 니네 혹시 그 핸드폰 좀 되니?
네.
선생님 아이스크림 사줄 거야?
네.
그럼 핸드폰 다 꺼내세요.
헐, 대박.
그 네이버에 영어시장 쳐봐.
아, 그 맨날 지우가 그거 보고 웃었는데.
어?
지우가 그거 보고 맨날 웃었어요.
왜?
선생님 사진 어렸을 때 있다고.
어? 뭔 소리야?
거기 선생님 사진 있지 않아요?
아니야, 아니야. 아.
아, 어머.
쳤어.
뭘요?
약간, 영어 시장.
아니 그거 말고 네이버 쪽에 요거 여기 네이버 여기 있잖아. 요거 눌러봐.
아,
그래서 리뷰. 오케이. 리뷰 참여.
아, 리뷰 해드리려고요?
야, 이거 빨리 가입해봐. 리뷰 참여 눌러봐.
눌러,
보호자 동의하래요. 이게 맞나?
어, 난 동의했어.
근데 우리 엄마 몇 년생인지 몰라. 너무 쓰레기인가?
난 아니지.
80년생.
했어. 그거 해주면 다음 시간에 아이스크림 사준다. 넌 안 사. 뭐야 그거 뭐 그거까지 해야 돼?
보호자 동의하래요.
뭐 리뷰 참여가 없어?
생일교정.
어, 해봐. 응?
응?
리뷰 참여하려면 어디야 참여? 어?
너 엄마 생일 몰라서 지금 물어보고 있지?
응? 아니, 엄마 생일 알아. 엄마한테 얘기보다 갔대.
어. 나 엄마 생일이 아니야.
얘 리뷰 참여가 안 돼? 아, 영수증 있지? 아, 이거 하면 되겠다. 영수증.
사진 찍기. 좋았어. 요거 지워. 사진 사용. 됐어. 오, 좋아.
어쩌세요,
녹화되고 있지?
오! 이게.
어,
자, 잘 써줘야 돼.
됐어요? 어,
아니, 그거 안 해도 돼. 아까 리뷰 촬영 봐봐. 그거 안 해도 돼. 얘는 그냥 되는데?
영어 쓰레기로 왔는데 여기서 사람이 됐어요.
그래, 좋았다. 영수증 뭐지? 아, 너 네이버 헤이, 너는 아이스크림 못 먹겠다.
네?
돼?
저 이거 네이버 페이 가입 안 해서.
아, 이거 가입해야 돼? 네이버 페이에? 왜 네이버 페이 왜 가입해야 될까? 왜 안 되냐, 이거? 영수증. 아, 이거 가입 안 되네. 아, 지한이밖에 못 먹겠네.
어, 선생님, 엄마가 카톡을 안 보는 거예요.
이모티콘까지. <laughs> 이모티콘까지.
오케이. 그러면 지한이 선생님이 아이스크림 사준다.
어, 등록.
엄마가 카톡을 안 보는 거예요.
핫. 등록. 핫.
좋았어.
등록.
아, 좋았습니다.
아, 집에 있어요.
내가 하트까지.
아, 좋습니다. 실제 리뷰잖아, 그지?
네.
<laughs> 너네도 원하면 오세요.
맞지? 영어 쓰레기로 왔는데 뭐.
어, 엄마가 보내준대요, 인증번호.
인증번호 보내준다고.
네.
자,
수업을 재미있게 해주세요. 이거 준호 아니야?
누구?
JW인데요.
어?
<laughs> 이름이 JW로 리뷰한 게 있는데요?
양지원 아니야?
어, 그거 제1인가?
JW요?
뭐라고 써있는데?
JW요.
선생님이 재밌게 잘 가르쳤는데.
아, 재현이가?
양재원인가?
재현이가 그렇게 쓸 리가 없어.
여보세요?
준호.
어, 어, 응. 아니, 엄마 카톡으로 보내줘.
좋아요까지.
986, 알았어. 어, 뭐였지?
986, 986으로 하지 않았어.
86, 580. 이래요.
우와, 대박. 영어 신학 여러 군데 있어요?
했어요.
됐어?
네.
그래서 영수증.
어? 잠깐만, 내 이름으로 뜨잖아.
영수증
이러면 좀
아, 괜찮아. 뭐 어때?
이게 아닌데.
그거 아닌데?
여기서요.
어.
리뷰요?
이름을 바꿔야겠다.
치아.
아니야, 그냥 바꾸지 않았잖아.
네?
그거 누가 네 이름 안 봐, 절대. 어디 갔어? 리뷰 참여.
아, 몰라. 됐어. 아, 아이스크림이다. 하이, 대박.
아이씨.
뭐야, 왜 안 돼?
아, 어쩌라는 거지?
우리 이모부도 맨날 댓글 쓰라고 그러셨는데.
카메라.
어? 된다, 너도.
어머, 내 얼굴.
구독.
이게 뭔데요?
이렇게 하면 돼. 어, 가만히 있어. 오, 됐다. 자, 나머지는 지금 어디까지 채점했냐, 근데?
C번에 1번까지.
C의 1번. 그러면 2번은 다 우리 수준이 아직. 야, 잘 써야 돼.
네?
안 돼, 안 돼, 안 돼. 별표 5개 했어?
네.
어. 뭐?
아, 매력 있어요. 이런 걸, 아, 센스 있다.
어떤 사람 4.5개 했던데.
4.5개 죽여. 와.
누구지?
둘이는 좀 이따 와, 알았지? 쟤네들 아이스크림 사줄게.
대박. 헐, 대박. 대박.
센스 있게 써, 센스 있게.
오랜만에 영어에서 너무
길게 쓸게요. 세 줄 이상.
와, 좋았어, 좋았어.
영어 쓰레기였는데 여기 와서 사람으로 변했어요.
와.
잘 가르치고 재밌어요.
와, 진짜. 야, 진짜.
하트까지 이모티콘.
아, 재원이 들었어? 은희도 하면 아이스크림 사준다. 너네 아이스크림 진짜 안 먹을 거지? 오케이, 알았어. 내가 좀 이따 카드 줄 테니까 둘이 나가서 아이스크림 사.
네.
헐, 대박.
아이스크림 안 먹어도 돼요? 젤리 먹어도 돼요?
젤리? 오케이.
네.
한 사람당 1,000원씩이다.
와, 대박. 오케이.
처음, 네. 뭐라 써야 되죠?
그치.
언제까지 할 거야?
전에 영어에서 독해만 되고 문법은 쓰레기였는데 여기 와서 좀 진화했네요. 감사합니다.
그래, 아, 좋았어.
쭉 다닐게요. Nice!
와, 진짜.
<laughs> 어? 저 수박.
자, 나머지는 그냥 채점하기, 너가 채점해줘. 어차피 얘 거니까 이제.
네.
채점해줘. 1번에 parks his car here every day. 2번에 is going to fix my computer. 3번에 have you ever told a lie? Have you ever told a lie? 야, 넌 쓰면 안 되지. 풀고 써야지. 좀 이따가. 4번에 was dancing in the hallway. Was dancing in the hallway. 5번에 will help you keep in shape. Will help you keep in shape이 건강을 유지하다는 뜻이야. 됐어? 자, 틀린 사람 몇 번? 얘 틀린 거 얘기해.
수진이 3번이요.
3번 틀렸어? 뭐라고 썼니?
아, 그 마지막에 for를 썼어요.
아, for를 왜 썼어? for이 있지도 않은데 왜 썼어? 참나. 그 다음 또 없어? 나 숙제 준다. 숙제.
115 썼어요. 오, 길다.
와, 역시 31쪽부터 좋았습니다.
너 진짜 많이 썼다.
아주 33쪽까지 풀고 반드시 해석 써야 되는데 얘들아 잘 들어. 해석 쓰고 계속인지 경험인지 변화인지 전부 모든 다 쓰기야. 다 쓰기. 계속인지 모든 문제 다 써 있어야 돼. 알았니? 계속인지 경험인지 변화인지. 오케이? 그 다음 listening 뭐예요?
Dictation 8과.
어?
Dictation 8과요.
8과 dictation. 그 다음 다음 시간에 못 하는구나. 다다음 시간에 해야겠구나.
왜요? 뭘요?
왜냐면 dictation이니까. 오케이. 다다음 시간에 꼭 얘기해 주세요. 그거. 그 다음 PP형 다음 시간에 PP형 할 겁니다. 오케이?
오늘 수고했고요. 복습 노트북 3번 써보세요. 오늘 아주 수고했습니다. Thank you. See you.